미국 주식장 왜 폭락 이유가 뭔가? 한국은 요즘 금융투자소득세 논쟁으로 뜨겁다. 금투세를 수정시켜 통과시키려 하는 민주당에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다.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도 증가해 있지만 큰 세력들이 이탈하면 주식시장이 금방 차가워진다. 실제 소규모 투자자들도 수익률에 영향을 받게 된다. 금투세는 시행 반대합니다가 대세이다. 세피디TV입니다. 미국 주식 이야기입니다. 2024년 9월 6일 미국 증시는 엄청 낙폭이 컸다. 많은 분들이 왜 이런 거냐고 궁금해하신다. 특히 한국 분들이 관심 있는 빅테크 기업들도 예외가 아니었다. 특히 이날 테슬라와 관련 특별한 악재는 없었다. 전날에 4% 이상 급등한 바도 있다. 거기에 사실 테슬라의 경우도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다. 영국도 배터리 전기차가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8월달에 테슬라가 3013대 팔렸다는 소식도 보고됩니다. 테슬라 AI팀이 구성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테슬라 AI팀은 9월달에 V12.5 이를 만들어 배포한다는 것입니다. 관심거리가 3배의 거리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Actually Smart Summon 이야기도 실제 사용이 될 것으로 보고가 나옵니다. ASS 약어를 사용합니다. 호텔에서 파킹 장소에 있는 차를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 상상해보면 엄청 편리할 것입니다. ASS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우산 쓰고 비 맞으며 파킹장에 가야 합니다. 2024년 9월 6일 7일 미국 증시가 급격히 하는 하루였다. 여기에 기술주 매도세가 나와 테슬라도 크게 급락한 것으로 보인다. 이날 뉴욕 증시에서 다우는 1.01%, S&P 500은 1.73%, 나스닥은 2.55% 각각 급락했다. 나스닥의 낙폭이 특히 컸다. 이는 이날 발표된 지난달 고용보고서가 엇갈리게 나왔기 때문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계시다. 비농업 부문 신규 일자리가 시장의 예상을 하회했지만 실업률은 오히려 4.3%에서 4.2%로 하락했다. 불확실성이 증가한 것이다. 증시는 무엇보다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한다. 이에 따라 이날 미국 증시는 일제히 1% 이상 하락했으며 테슬라도 8% 이상 급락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테슬라 기업의 미래는 크게 변한 것이 없다. 10월 10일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에서 대규모 시연회가 열릴 것이다. 티켓도 팔리고 있다. 중국에서 전기차 판매도 상승하고 있다고 보도가 나왔다. 엔비디아도 당분간 기술 영역에서 침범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TSMC 대신에 삼성이 공급하는 상황도 올지도 모릅니다. 일희일비하지 않고 익절하시던지 심리를 가라앉히면서 관망하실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십니다. 세피디 TV입니다. 좋은 정보 제공에 도움이 됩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중국 경제성장 둔화와 미중 간의 갈등도 미국 주식시장에 부담을 준다는 분석도 가능합니다. 특히 기술주들은 글로벌 공급망 문제와 별개로 칩 부족 사태로 인해 강한 타격을 받았다. 애플, 엔비디아 같은 대형 기술주들도 예외는 아니었다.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견되고 있는데 금리 인하는 증시의 주가 인상 상승세를 견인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기업의 생산이 촉진되고 경쟁력이 회복됩니다. 개인도 소비 여력이 생기고 소비도 하게 되어 다시 제조업도 이윤이 생기고 지역경제도 활성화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 미국 주식의 하락은 예외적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선도 있는 때이고 돈이 풀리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실제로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하락이 일어난 것은 투자자들이 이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시장에 반영했기 때문일 수 있다. 이를 선반영이라고 한다. 또한 급격한 주가 상승 후에 이익 실현을 위한 매도세가 강하게 나올 수도 있다. 덧붙여 이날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기술주들도 대부분 하락세를 보였는데 이는 기술주들이 최근 몇 년간 많이 올라 상대적으로 고평가되었다는 우려가 반영된 결과일 수 있다. 결국 이날 미국 주식시장의 급락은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한 결과로 보인다. 금리 인하 기대, 기술주 고평가, 글로벌 공급망 문제 등이 종합적으로 반영되면서 주식시장이 불안정한 모습을 보인 것이다. 향후 미국 주식시장은 연준의 금리 정책, 글로벌 경제 상황, 기술주의 실적 등을 토대로 다시 평가될 것이다. 이러한 논지도 일측면 타당하다. 투자가들은 이러한 변수들을 면밀히 분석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중장기적으로는 좋은 기업이 많은 것은 사실이고 추가적인 돈이 있는 경우만 해당되지만 떨어지면 사고한 결과로 큰 부를 축적한 사례는 많이 보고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과거의 사례가 반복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투자는 자가 판단입니다. 절대로 자기 여유돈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등 사례는 흔하지 않은 기회의 주식일 수도 있기는 합니다. 이상 세피디 TV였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미국 주식장 왜 폭락 이유가 뭔가? 한국은 요즘 금융투자소득세 논쟁으로 뜨겁다. 금투세를 수정시켜 통과시키려 하는 민주당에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다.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도 증가해 있지만 큰 세력들이 이탈하면 주식시장이 금방 차가워진다. 실제 소규모 투자자들도 수익률에 영향을 받게 된다. 금투세는 시행 반대합니다가 대세이다. 세피디TV입니다. 미국 주식 이야기입니다. 2024년 9월 6일 미국 증시는 엄청 낙폭이 컸다. 많은 분들이 왜 이런 거냐고 궁금해하신다. 특히 한국 분들이 관심 있는 빅테크 기업들도 예외가 아니었다. 특히 이날 테슬라와 관련 특별한 악재는 없었다. 전날에 4% 이상 급등한 바도 있다. 거기에 사실 테슬라의 경우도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다. 영국도 배터리 전기차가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8월달에 테슬라가 3013대 팔렸다는 소식도 보고됩니다. 테슬라 AI팀이 구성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테슬라 AI팀은 9월달에 V12.5 이를 만들어 배포한다는 것입니다. 관심거리가 3배의 거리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Actually Smart Summon 이야기도 실제 사용이 될 것으로 보고가 나옵니다. ASS 약어를 사용합니다. 호텔에서 파킹 장소에 있는 차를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 상상해보면 엄청 편리할 것입니다. ASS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우산 쓰고 비 맞으며 파킹장에 가야 합니다.
2024년 9월 6일 7일 미국 증시가 급격히 하는 하루였다. 여기에 기술주 매도세가 나와 테슬라도 크게 급락한 것으로 보인다. 이날 뉴욕 증시에서 다우는 1.01%, S&P 500은 1.73%, 나스닥은 2.55% 각각 급락했다. 나스닥의 낙폭이 특히 컸다. 이는 이날 발표된 지난달 고용보고서가 엇갈리게 나왔기 때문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계시다. 비농업 부문 신규 일자리가 시장의 예상을 하회했지만 실업률은 오히려 4.3%에서 4.2%로 하락했다. 불확실성이 증가한 것이다. 증시는 무엇보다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한다. 이에 따라 이날 미국 증시는 일제히 1% 이상 하락했으며 테슬라도 8% 이상 급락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테슬라 기업의 미래는 크게 변한 것이 없다. 10월 10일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에서 대규모 시연회가 열릴 것이다. 티켓도 팔리고 있다. 중국에서 전기차 판매도 상승하고 있다고 보도가 나왔다. 엔비디아도 당분간 기술 영역에서 침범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TSMC 대신에 삼성이 공급하는 상황도 올지도 모릅니다. 일희일비하지 않고 익절하시던지 심리를 가라앉히면서 관망하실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십니다. 세피디 TV입니다. 좋은 정보 제공에 도움이 됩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중국 경제성장 둔화와 미중 간의 갈등도 미국 주식시장에 부담을 준다는 분석도 가능합니다. 특히 기술주들은 글로벌 공급망 문제와 별개로 칩 부족 사태로 인해 강한 타격을 받았다. 애플, 엔비디아 같은 대형 기술주들도 예외는 아니었다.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견되고 있는데 금리 인하는 증시의 주가 인상 상승세를 견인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기업의 생산이 촉진되고 경쟁력이 회복됩니다. 개인도 소비 여력이 생기고 소비도 하게 되어 다시 제조업도 이윤이 생기고 지역경제도 활성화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 미국 주식의 하락은 예외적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선도 있는 때이고 돈이 풀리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실제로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하락이 일어난 것은 투자자들이 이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시장에 반영했기 때문일 수 있다. 이를 선반영이라고 한다. 또한 급격한 주가 상승 후에 이익 실현을 위한 매도세가 강하게 나올 수도 있다. 덧붙여 이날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기술주들도 대부분 하락세를 보였는데 이는 기술주들이 최근 몇 년간 많이 올라 상대적으로 고평가되었다는 우려가 반영된 결과일 수 있다. 결국 이날 미국 주식시장의 급락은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한 결과로 보인다. 금리 인하 기대, 기술주 고평가, 글로벌 공급망 문제 등이 종합적으로 반영되면서 주식시장이 불안정한 모습을 보인 것이다. 향후 미국 주식시장은 연준의 금리 정책, 글로벌 경제 상황, 기술주의 실적 등을 토대로 다시 평가될 것이다. 이러한 논지도 일측면 타당하다. 투자가들은 이러한 변수들을 면밀히 분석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중장기적으로는 좋은 기업이 많은 것은 사실이고 추가적인 돈이 있는 경우만 해당되지만 떨어지면 사고한 결과로 큰 부를 축적한 사례는 많이 보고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과거의 사례가 반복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투자는 자가 판단입니다. 절대로 자기 여유돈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등 사례는 흔하지 않은 기회의 주식일 수도 있기는 합니다. 이상 세피디 TV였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미국 주식은 아직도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는 그룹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경기 후퇴가 있을 수 있다는 우려로 연준이 금리 인하를 어떤 수준으로 할 것인가를 보고 진행하려는 그룹도 있다. 이것이 월스트리트의 견해이고 일부 조정을 위해 물량 축소를 한 이유로 보기도 한다. 테슬라는 좋은 기업이고 전기차는 전통적인 자동차 시장을 대체해갈 것은 분명해 보인다. 여기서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의 주요 핵심 기업이 될 것이며 전기차 제조업체로서도 큰 이익을 창출하며 충전소 네트워크를 유지하며 살아남을 것으로 보인다. 팔고 다시 사는 전략도 유효할까? 아니면 조정되면 추가로 매입을 지속할까? 재미있는 시뮬레이션이다. 여기서 전제 조건은 분명하게 여유 자금으로 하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지금 평단가가 220달러에서 240달러 수준이라고 생각해보자. 테슬라가 9월과 10월 기간에 두 가지 큰 이벤트가 있다. 하나는 연준의 금리 인하이고 또 하나는 10월 10일 로보택시 시연일 것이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에서 행사가 진행된다. 티켓도 팔리고 있다. 여기서 하는 이유는 기존 시내에서 하면 허가받지 않은 로봇 FSD를 공식적인 도로에서 로보택시를 시연하기가 쉽지 않다. 사적인 도로 상에서 참석자에게 서비스 차원에서 보여주게 되면 큰 호응을 할 것이다. ASS 서비스도 마찬가지다. 차량 호출 기능으로 호평을 받을 것이다. 2025년에 신차 모델이 나올 것은 확실하다. 성공한 대형 투자자들은 결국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 본질적으로 좋은 기업을 조정 시에 추가 매입하고 기다리는 전략을 택한 사람들인 것이다. 차트 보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은 분들이고 일반인들은 대탐대실하시지 마시라. 큰 욕심내다가 크게 손실 본다는 이야기이다. 190달러까지 밀린다면 팔고 다시 산다면 이익이 날까요? 아니면 190달러까지 밀린다고 생각하고 200달러 선에서 추가 매입해 195달러로 추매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230달러, 240달러 선에 숏 세력이 많이 있다고 보이지만 이를 뛰어넘으면 크게 다시 상승장을 맞이할 것으로 보인다. 대선은 무관하다고 보인다. 주요 핵심 산업을 누가 되든지 방치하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기 때문이다. 손실보지 않는 전략이 최선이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세피디TV입니다. 다시 요약하자면 현재 빚어지고 있는 경제적 불확실성과 경기 둔화 속에서도 테슬라는 여전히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기차 및 자율주행 기술은 미래의 모빌리티 시장을 이끌 주요 요소로 자리 잡고 있으며 테슬라는 이 분야에서 선도적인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는 확실합니다. 투자 전략에 대해 고민하는 투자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의 변동성을 이용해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 주가가 190달러까지 하락한다고 가정할 때 추가 매입을 통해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면 단기 이익 실현을 통해 수익을 최대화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테슬라의 앞으로의 주요 이벤트, 예컨대 로보택시 시연과 새로운 모델의 출시 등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이벤트들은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매우 중요하므로 이를 주의 깊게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성공적인 투자자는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이에 따른 전략을 신중하게 세워야 합니다. 대선과 같은 정치적 변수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와 같은 혁신적인 기업은 장기적으로 좋은 투자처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세피디TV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